어이 강아지? 어이 강아지? 일로 와. 또리야 앉아. 옳지. 자, 손. 옳지. 잘했어요. 손. 옳지. 잘했어요. 자, 그러면 잠깐 기다려. 또리 일로 와. 자, 앉아. 손. 옳지. 자, 손. 옳지. 자, 여기 눌러.
오, 잘했어요.
옳지. 잘했어요. 앉아.
앉아.
앉아. 이거 눌러. 눌러.
오,
옳지. 잘했어요. 어머, 세상에 바로 하는데? 또리야. 또리야. 자, 눌러.
이거 눈. 오.
옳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laughs> 뭐든지 다 눌러봐. 아니야, 엄마가 없어.
또리야. 자, 앉아. 눌러. 옳지. 오, 잘한다.
어, 잘하는데?
똑똑해가지고.
이제 뭔지 알았어.
응.
느낌은.
또리야, 너 되게 똑똑하다. 눌러야지, 어떡해. 눌러야지. 옳지. <gasps> 어머. 어머, 어머. 자, 그러면 봐봐. 봐봐, 또리 앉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앉아. 간식이 그렇게 좋아? 앉아, 앉아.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자, 눌러, 눌러. 뭘 줘, 뭘 줘. 간식 주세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눌러. 자, 앉아, 앉아. 옳지. 간식 눌러. 근데 간식 주세요. 어떻게 앉아. 옳지. 눌러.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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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옳지. 간식 주세요 했어. 앉아. 눌러.
연습 많이 해야지.
옳지. 잘했어요.
연습 다 한 다음에.
아이, 잘했어요. 자, 또 눌러. 간식 줄까? 간식. 눌러. 또 눌러. 또리야. 눌러. 옳지.
다 됐는데?